깨달은 마음을 흔히 눈에 비유한다. 마찬가지로 선에서 자기의 마음을 찾는 것을 자기의 눈을 찾는 것에 비유하여 살펴보면 이해하기가 한결 쉽다. 나에게 눈이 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? 나에게 눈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가장 분명한 사실은 내가 사물을 볼 수 있다는 것이다. 그런데 눈은 늘 바깥을 볼 수 있을 뿐이고 자기 스스로를 보지는 못한다. 스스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의 존재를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다른 무언가를 본다는 사실을 통해서이다. 눈이 본다는 사실에 의하여 입증되듯이 마음은 안다는 사실에 의하여 입증된다. 마음의 존재를 의심하는 사람에게는 의식할 수 있는 어떤 방편을 사용하여 시계 움직임을 확인시켜주면 된다. 할이든 방이든 따귀를 치든 뜰 앞에 잣나무라고 말하든 무엇을 의식시켜서 시계 움직임을 확인시키면 된다. 선사의 가르침은 모두 이러한 방편이다. 의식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 마음을 가리키는 방편이므로 마음을 확인시키는 특정한 방편은 있을 수가 없다.